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분씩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. 준형 군부터 부탁드려요.
<laughs> 어, 아니 아니. 아니 이 말을 뭐 어떻게 생각을, 그러니까 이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났어요. 뭐 한 열한 시에 일어나도 됐었는데 여덟 시쯤에 눈이 떠져가지고 하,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뭐 그렇게 뭐 한 세 시간을 누워서 있었는데 네, 생각 중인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네 명이서 어, 여기서 이렇게 공연을 할 줄은 몰랐는데
우리 기광이부터 이야기를 할까요? 기광이부터. 하세요, 기광 씨.
왜, 왜 웃어요? 음, 네. 뭐 <clears throat> 그쵸. 뭐 여러분들도 몰랐을 거고 저희 멤버들도 몰랐을 거고 저희 회사 직원분들도 몰랐고 이렇게 마지막, 그쵸. 마지막 콘서트, 단체 마지막 콘서트인데 어, 일단 다섯 명이 아닌 네 명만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된 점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. 음, 네. 참 안타, 그쵸. 안타깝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뭐 누구도, 네, 누구 탓도 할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렇게, 네, 넷이서만 인사를 드리게 된 것 자체가 그냥 죄송스러워서 그런 마음을 어떻게 하면 속상한 우리 팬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어르고 달랠 수 있을까, 뭐 이런 생각에 이 콘서트 그리고 사랑했나봐라는 앨범 제작도 정말 많은 회의를 거쳤고요. 네, 계속해서 항상 저희는 다섯 명이었기 때문에 다수결을 하면 삼 대 이로 무조건 나눠졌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엔 계속해서 뭐 이 대 이로 나눠지는 상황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정말 고민과 고민과 회의와 회의 끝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인사와 그리고 두준이의 솔로곡이 포함된 사랑했나봐 OUTRO 앨범을 들려드리게 된 겁니다. 뭐 저희가 준비한 그런 자그마한 선물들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위안이 됐을지는 모르겠어요. 네, 잘 모르겠지만 어, 네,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녹음하고 춤추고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조그마한 위안이라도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저희는 나이가 뭐 다 서른 살, 스물아홉 살이 됐기 때문에 곧 군대를 앞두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다 아시겠지만 마지막 콘서트 일 회차입니다. 어... 즐거우셨을지 모르겠어요. 진짜 뭐 상황상 아무리 빨리 돌아와봤자 한 이 년 반? 삼 년? 네. 아닌가요?
아닌 것 같은데요?
어, 한 이 년. 네, 이 년, 이 년 정도? 이 년 정도는 걸릴 텐데, 아, 네. 그 마지막, 우리에게도 마지막이고, 여러분들에게도 마지막인 이 공연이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좋은 선물로 오랫동안 마음속에 기억되시길 기도하고 바라겠습니다. 네, 진짜 구 년 동안 <clears throat> 큰 사랑과 응원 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